아마 이때 발기와 연합해서 일으켰던 반란이 연노부 입장에서는 마지막 발악이었을 겁니다. 더 이상 고구려가 부족 연합국가가 아니게 되는 거죠. 이 을파소의 경우 어떤 부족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그리고 이제 신대왕, 8대왕 신대왕이 죽고 9대왕인 고국천왕이 즉위를 하는데, 이 고구려 역사에서 진짜 고국천왕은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제 상대적으로 뭐 광개토대왕이나 장수왕, 뭐 소수림왕, 광개토대왕, 장수왕에 비해서는 그 인지도가 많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소수림왕, 광개토대왕, 장수왕이 존재할 수 있었던 건 이 고국천왕 덕분이거든요. 이 고국천왕은 8대왕 신대왕의 둘째 아들이었다고 합니다. 왜 첫째 아들이 아니라 둘째 아들이었을까요? 이 신대왕의 첫째 아들의 이름이 발기인데, 고발기인데 놀리지 마세요. 진짜 이름이에요. 이 기록에 의하면은 첫째 아들이었던 발기는 어질지 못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고국천왕의 묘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키가 구척이고 모습과 자태가 훌륭하며 힘은 솥을 들어 올릴 만큼 셌다. 일에 임해서는 경청하여 결단하고 관대함과 예리함을 적당히 지켰다. 여러모로 신대왕 입장에서는 첫째보다 둘째가 더 왕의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둘째 아들에게 후계를 물려주면서 구대왕 고국천왕의 즉위를 했는데, 형인 발기 입장에서는 좀 억울하죠. 엄연히 자기가 형으로서 이제 정통성이 더 갖고 있었을 텐데 자기 동생이 왕이 됐으니까 이에 불만을 품고 중국의 요동 군벌과 연노부와 함께 반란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고국천왕에 의해 진압되고 말죠. 이 연노부 입장에서는 한때 자기가 넘버2 부족이었는데 태조왕 이후 태조왕, 차대왕, 신대왕 일으키면서 연노부의 세력이 많이 잃어버렸잖아요. 아마 이때 발기와 연합해서 일으켰던 반란이 연노부 입장에서는 마지막 발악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연노부의 위치가 고구려 영토 내에서 가장 중국 쪽, 요동 쪽이랑 가장 가까이에 있거든요. 그리고 이후에 고국천왕의 왕비로 삼은 여인이 이제 전로부 출신의 우씨 왕후였습니다. 제가 기존의 고구려 역사를 좀 다루면서 이 우씨 왕후가 연노부 출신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는 제 실수였습니다. 고구려를 구성하는 오부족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오부족의 부족명이 다 노 아니면 나로 끝나거든요. 자, 기존 연구에서는 노나 나나 결국은 같은 단어를 의미하는 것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기록상에 연노부로 돼 있거나 또 다른 기록에 연나부로 돼 있을 때 연노부나 연나부나 같은 부족이다라는 설이 있었지만 그건 아니고요. 연노부와 연나부는 완전히 다른 부족이고요. 연나부는 사실 전로부를 의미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좀 혼란스러운 거는 당시 이 모든 고유 명사들은 우리 고대 순우리말에서 따와서 이름을 지었고 한자로 억지로 중국식 글자인 한자로 억지로 표기하다 보니까 나오는 어떤 표기상의 착오였던 거고, 이 우씨 왕후는 연나부 소속, 연노부가 아니라 이제 더 이상 연노부에서 왕비 배출 못합니다. 연나부인데 이 연나부가 전로부에 해당하는 부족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전로부가 왕비를 배출하는 number two 부족이 됐거든요. 연노부가 한때 왕비를 배출했을 당시 number two였을 당시 이 연노부 부족의 여러 또 사람들이 이제 행패를 부렸던 것처럼 전로부도 이제 number two 부족이 되니까 굉장한 행패를 부렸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고국천왕 때 좌가려 어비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마 그 전로부를 구성하는 부족들 중에 또 뭐 소규모의 어떤 부족장들이었던 걸로 보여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기네 부족에서 왕비가 배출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거만했었나 봅니다. 뭐 기록에 의하면은 어비류와 좌가려의 그 자제들이 다 세력을 믿고 교만하고 사치하여 남의 자녀를 약탈하고 땅과 집을 빼앗음으로 나라 사람이 원망하고 분하게 여겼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옛날에 그 대문신왕 때도 그 연노부가 number two 부족이었을 때도 그 폐악질을 일삼았던 행패를 부렸던 세력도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대문신왕이 얘네들을 극형에 처하고 싶었는데 극형에 차마 처하지 못했다고 하는데 고국천왕은 달랐습니다. 고국천왕은 이 폐악질을 일삼는 전로부, 그들도 그들의 역사를 알잖아요. 그들을 그대로 냅뒀다가는 연노부처럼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전로부가. 또 언제 또 계루부가 이 실권을 잃어버리고 다른 부족에게 그 실권을 넘겨줄 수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국천왕은 좌비류와 어가려에게 자비 없이 그들을 벌하려고 합니다. 이에 반발해서 이 좌비류 어가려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즉 전로부에서 반란을 일으킨 거죠. 뭐 본인들도 자기가 number two 부족이니까 자신감이 있었나 봅니다. 하지만 곧바로 진압이 되고 말죠. 아마 모르긴 몰라도 우씨 왕후 입장에서는 본인이 왕비이기는 하지만 자기네 부족에서 그런 사건이 터졌고 그 반란이 진압이 됨으로써 전로부의 세력이 상당히 많이 약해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로 그 덕에 고국천왕이 초기에 이 전로부 애들 코를 제대로 꺾고 이 상하 수직 관계를 확실히 해놨기 때문에 전로부가 number two 부족이 돼도 옛날에 그 연노부만큼이나 그 정도로 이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아울러 고국천왕은 이제 확실히 그 계루부 중심의 통치를 만들기 위해서 기존의 부족들에게 부족명을 못 쓰게 하고 방위명을 쓰게 합니다. 그러니까 뭐 계루, 연노, 전로, 관노, 순노 이런 부족명을 못 쓰게 하고 이제 계루부 같은 경우는 이제 중앙이 되는 거고 다른 부족들도 더 이상 부족명이 아닌 뭐 서부, 동부, 북부, 남부 이런 식으로 방위명을 쓰게 해서 기존 그 부족제 성격의 그 정치의 유산을 끝내고 행정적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중앙집권화가 된 국가로 거듭이 나고 계루부는 더 이상 고구려를 대표하는 부족이 아니라 고구려라는 영토를 총지배하는 중앙정부가 되는 겁니다.
더 이상 고구려가 부족연합국가가 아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정도로 왕권 강화를 한 고국천왕은 을파소를 이제 국상에 임명을 합니다. 이 을파소의 경우 어떤 부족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이제 그 고국천왕은 을파소를 국상에 임명을 해서 국정을 운영해 가는데 신하들이 을파소를 굉장히 탐탁치 않아 했다고 합니다. 이는 이젠 을파소가 고국천왕의 어떤 정치 이념과 비전을 충분히 이해를 해서 더 이상 그 부족제 성격의 정치 문화를 일소하고 중앙집권화된 이 중앙정부가 정치를 하는 문화를 자리 잡게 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기존 부족장 출신들이 불만을 품었던 것으로 보여요. 이에 대해서 고국천왕은 을파소를 적극적으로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밀어줍니다. 심지어는 고국천왕의 신하들에게 귀천을 막론하고 만약 국상, 즉 을파소를 따르지 않는 자는 친족까지 멸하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 결과 을파소는 지성으로 나라를 받들어 정교를 밝히고 상벌을 신중하게 하니 백성들이 편안하고 나라 안팎이 무사하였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 을파소의 정치 이념은 여러 세력들을 좀 균등하게 조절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덕에 이 정치 권력 힘의 균형이 맞춰지게 된 거고 나라가 많이 안정화되었던 거죠. 자, 이 고국천왕과 을파소의 이 관계 덕분에 고구려는 이제 통합된 하나의 나라가 됐고 기존의 부족장들은 더 이상 부족장이 아니라 귀족으로 거듭이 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서기 194년 을파소가 시행한 가장 대표적인 유명한 정책이 바로 진대법이죠. 이 진대법은 문헌상 기록된 한국사 최초의 사회복지정책입니다. 이젠 봄에 백성들에게 저이자로 곡식을 빌려주게 하고 수확철, 가을철에 갚게 하는 제도인데, 이거는 사회복지정책은 어떤 도덕적인 의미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사회복지정책이라는 것은 중산층을 만들기 위함이고, 이 당시에 중산층이라 하면 지주를 의미를 할 텐데, 지주들은 뭘 하는 사람들입니까? 땅의 주인들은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죠. 세금을 내는 사람들을 구제한다는 것은 세금 많이 내라는 뜻이고, 그 세금 수가 많이 제대로 이 합리적으로 또 확보가 되니까 또 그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고구려가 많이 안정화되었던 거죠. 자, 그러다 서기 197년 이 고구려 역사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끼쳤던 고국천왕이 죽습니다. 고국천왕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요. 그렇다면 고국천왕의 동생들 중 한 명이 왕이 되어야 되는데 고국천왕에겐 두 명의 그 동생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고구려 고국천왕의 왕비였던 우씨 왕후가 이제 그 두 동생 중 한 명을 차기 후계로 임명을 할 수가 있는데, 아니 뭐 우씨 왕후가 왕비인데 아무리 왕비라고 해도 어떻게 차기 국왕 후보를 본인이 직접 정할 수 있습니까? 라고 싶지만, 우씨 왕후가 직접 정한다기보다는 다들 아시다시피 고구려에는 형사취수제라는 결혼 풍습이 있었습니다. 형이 죽으면은 형수가 이제 죽은 남편의 남동생에게 재가를 가는 결혼 풍습이었는데, 우씨 왕후가 그 두 동생 중 누구와 결혼하느냐에 따라서 차기 왕이 결정이 되는 거죠.